아, 이 느긋한 속도감.
시시야, 기본 임프 많이 키우지 말고 파티 그거 있지.
아? 음.
어? 허블 먹었나? 어. 야, 저기 여기 센터 센터 센터. 먹개비다. 오! 반응이 늦어졌어. 텔폴 빨리 탔었어야 되는데. 아까 뭔 얘기했냐? 어, 파티 임프. 파티 임프가 기본 임프 업그레이드 판이더만.
어, 뭐야? 뭐 맞았지?
음.
야, 일로 넘어와 이제.
파티 인프가 기본 인프 그거구나.
로봇도 기본 임프 로봇 나와.
음. 그래?
음. 기본 임프 로봇인데 좀 세. 그리고 그 기본 평타가 따발인데 겁나 빨라. 그러니까 딜은 좀 더 약한데.
음.
어, 뭐지? 뭐 맞았지? 야, 박사한테 한 방 맞고 죽네.
그럼 몇 방이나 더 맞으려고. 야, 저 튼튼한 거 보소. 해바라기다.
자, 오쇼.
나드다.
일로 오쇼.
히바들레님들. 뒤에 장미. 나와 이 자식아.
우리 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내 힐 어디 갔냐. 좀비 세상이다. 정면에 시트론하고 같이 있다.
야, 너네 찾기가 왜 이렇게 힘들지?
장미도 있어. 우리 찾기?
음.
장미 장미 장미부터. 저 파티 장미인가? 머리 이상한 거 두르고 있네.
어, 뭐야? 아무도 나에게 힐 안 줬어.
파티 장미 맞나 보다. 아유, 시스 죽었구나. 어, 깜짝이야. 너 뭐야? 옥수수 그냥 들이대네, 몸으로.
그러게.
어? 뭐 맞았지? 아, 버터 맞았어? 렉인가 보다. 오, 식물 꽤 까분다. 너 뭐야, 이 자식아. 이 팬더 뱀파이어 자식.
나쁜 새끼.
<laughs>
<laughs> 우리 팀 진짜 오합지졸인데?
너, 너네 완전 따로 놀아. 저기 있다.
어디 썩샷을 이놈의 새끼가.
응?
어? 피가 안 죽어. 오! 오, 오, 피 없다. 안 돼!
나 우리 팀 어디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
오래간만이네.
소리가 안 들려. 애들 죽이면 띠링 하고 들려야 되는데 안 들려.
어, 왜 안 들리지? 렉인가?
그건 모르겠어. 아, 한 번 더 올라가! <laughs>
어, 누 렙업하는 소리네? 히세야, 그 힐 깔아줄까?
아니, 아직 피 많아.
아니, 이 태어나면 우리 팀을 못 만나고 바로 순삭당해.
<laughs> 우리가 장악했어, 완전. 콘 있다.
오우씨,
맞는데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어우, 점퍼.
어디 갔어? 요 거점 우리가 점령하겠어. 아자.
어, 설현스님한테 죽었어.
<laughs>
살려줘.
알았어. 아, 아, 야, 뒤에 먹개비 있다. 먹개비, 먹개비. 지세야. 와, 와, 죽을 뻔했다. 뒤에, 뒤에, 해바라기, 해바라기. 나드, 나드, 나드.
뭐에 맞았어? 우리 편 애가 길 막혔어.
내 거.
뒤로 피하는데 우리 편 애가 뒤에서 밀었어 나를.
<laughs>
<laughs> 앞으로 가라고 밀었어.
니 뒤에 콘 아니었냐, 콘?
어, 콘이었어.
어, 다 올라온다, 다 올라온다.
나쁜 새끼 아까 내가 필해줬던 힐해줬더니 날 밀어?
아우, 먹혔다. 아머였구나, 저거.
아, 뭐야, 넌.
야, 사십 대 구야.
소리가 안 들려서 누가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
뭐지? 브금 껐나?
아,
그건 아닌데. 소리가 너무 낮춰져 있나?
옥수수, 옥수수. 어우, 야, 또 먹었어. 아, 얘 왜 나만 먹어? 촘퍼들한테 엄청 먹히네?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마지막 하나를 더 잡을 것인가?
끝났어 이거.
끝나서 막힐 내가 땄어!
나샷.
거렁뱅이 새끼들.
<laughs> 욕 봤다. 오십 대 십칠이면 네,
아, 맥주 한 잔 빨아야 되겠구만 이거.
아, 오랜만에 하니까 적응 안 돼.
내가 어제 진짜 오래간만에 했거든. 어, 어제. 한 열흘 만에 했는데 shift 누르더라 막. 저기 어딨지? 안 보인다. 야, 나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못 쫓아가겠어 너네.
어, 나 시스 시프트 누르고 싶어.
어, 저기 임프, 임프, 임프 왔다.
<laughs> 그쪽 가고 있어 지금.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살려줘. 어그로 작살나게 끌리고 있어. 개새끼 점프 뛰어봐.
안녕? <laughs> 안녕?
점프 뛰면 살아남을 줄 알았어? <laughs> Thank you, thank you.
<laughs> 침 뱉어놨어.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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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딨어, 어딨어.
저 앞에?
자, 임프 하나 먹고. 시스야, 거기 솔저 있다? 어, 솔, 솔저 맡아줘.
응, 잡았어.
저기, 저기, 저기. 올스타.
나 존나 빠르다, 새끼야. 침 묻어라. 아, 죽었다.
한 번 더.
간다.
에, 한 번 더 묻혔는데 아깝다. 살리자. 시스 살리자.
요미가에르. <laughs>
<laughs> 나, 나 좀만 더 일해줘. 피, 피통이 워낙 커가지고.
어?
아, 됐다, 됐다. 만피.
내가 힐한다.
야, 야, 야.
어디서 빙글빙글이야, 이 새끼야.
빙글빙글 돌지 마. 씹어 물어버려.
에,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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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다 죽어, 이 새끼들아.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아니, 우리 한로드 둘에
아니, 나 저거야. 암호야, 암호.
아머구나.
어, 저기, 저기 총, 총알 날라간다. 아자, 아자. 한 마리 맞췄어.
총 한 로드 같이 생겼어, 근데.
어, 머리 염색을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
뒤에 뭐 있냐? 솔저! 존나 물어뜯어. <laughs> 아, 사정없어. 와. 왼쪽, 왼쪽.
이야, 임프다, 임프다.
아, 맛있어.
앙찹찹.
아, 나 힐, 나디야. 임프다! 공중부양.
피가 없다.
야, 이거 무슨 촘퍼밖에 없으니까 다 좀비 같아, 뒤돌아보면 가끔.
한 번 더 맞아라.
솔저 있었어?
아, 침, 침 두 번 묻힘.
아, 죽었네? 여기 위에, 위에, 위에.
봤어.
응, 누구 하나 죽었다.
안개, 연기를 뿌리면 네가 위험하지. 냠냠냠. 이거 마치 인간 대 에일리언 싸움 같아. 저기 안 보인다.
저쪽에 있다, 히어로.
어, 느려 터졌어.
뭐야, 뭐 촘퍼 몇이야?
우리 다 촘퍼일걸? 거의?
쟤네, 쟤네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쟤네 막 나가, 나간 건가? 더 적다, 두 명.
옮겨온 듯.
아, 그럴 수도 있다. 정신승리하려고.
너 왜, 왜 머리, 머리로 하얀 거 싸래?
어? 하얀 거? 어디로든 쌀 수 있어. 좀비, 아, 좀비, 어이씨, 좀비인 줄 알았네.
안 보여, 이 새끼들.
너 손가락으로도 싸는 거 아니야?
어? 아무튼 많아, 지금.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히어로. 아, 어시밖에 못했네. <laughs> 겁나 평화롭다.
응. 속았지?
해적, 해적, 해적.
아, 앵무새 어디서 날렸냐, 너. <laughs> 일로 와봐.
아, 내 침 빗나갔네.
죽였어.
솔저, 솔저.
야, 형은 돌진한다. 죽어도 돌진한다.
<laughs> 네, 나 살려줘. 나대야, 나 heal. Heal.
아, 나 죽었어, 죽었어.
Heal! 젠장.
위에 앵무새가 쏜다.
앵무새 새끼 찾았다. 살려줘.
<laughs> 촘퍼가 많으니까 확실히 새 잡기 되게 힘들겠다.
<laughs>
괜찮아. 새 안 잡고 해적 먹으면 되지 뭐.
살려줘. <laughs>
우리, 잠깐, 너 어디 있는지 안 보인다.
아야, 없어. 끝났어.
음.
일어나세요. 용사는 죽지 않아요.
부활할 뿐이죠.
빨리, 빨리 메르시래매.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한번 해봐.
아직 궁극기가 안 찼어.
아, 근데 확실히 느리다, 게임이. 템포가 좀 슬로우 슬로우. 아, 내가 아머 촘퍼에서 그럴 수도 있겠다. 왜 해적 뭐, 뭐 저렇게 뚜디 맞고 죽네, 해적이 그냥. 야, 막, 막 달래 들어.
아, 난장판이다.
아, 깡패다, 깡패.
진짜 개 무섭다. 뭐 있나?
이미 저쪽에 두 명밖에 안 남았어.
어, 다 나갔네?
와, 하기 싫겠다.
어, 진짜 나갈만 하지.
그냥 나가라. 그냥 두 명 나가라.
어, 나갈만 하지. 근데 이거 다 나가도 게임이 안 끝난다? 오십 점 내기 전까지?
넘어가서 대역전극? <laughs>
아니, 점수 깎여서 싫어, 그건.
가볼까?
아, 근데 애들이 안 보여.
우리 넘어가자, 셋 다.
아니야.
너 넘어가. 너 넘어가서 우리한테 한 열, 열네 번 죽어주면 되네.
애들이 안 보인다, 안 보여.
어, 일사삼사님 어서오세요. 아, 오랜만에 찾아오셨네요.
우리 맨날 방송하면 오시는 일사삼사님이잖아.
어, 일사삼사님.
우리의 애청자분이시네.
음.
아, 불쌍하다.
야, 우리 좀 살살하자.
보이질 않는다.
아, 애들 많이 들어왔다. 살살하자.
어, 갑자기 확 들어오네.
애들, 애들 막 다 나간다.
아니, 들어오면 뭐해. 끝났는데. <laughs>
아니, 뭐, 끝나면 다음 판 하면 되니까.
아, 오버워치 하다가 이거 하니까 재미가 없다.
야, 나는, 나는 재밌는데, 나름. 너무 지금 아머 촘퍼에서 너무 느려 터져서 좀 답답한 감은 있는데. 이것도 맵이 좀 작고 스펙타클하면 더 좋을 텐데. 임프로보 침 뱉어놨는데. 잡았나?
나도 배쳐놨어.
어. 아우, 야, 야. 학살이다, 학살. 촘퍼만 다섯 마리냐, 지금?
응.
하나, 둘, 셋. 아! 이 해적 새끼.
야, 이 차로 뿌려주마.
슈퍼히어로.
너 일로 와.
아, 내가 먹어야 되는데. 아, 렉이었어. 너 왜 죽었니?
<laughs>
자, 살려줄 테니까 힐 좀 줘봐. 계단에서 막 굴러 떨어진다, 너.
가자. 아우, 느려 터졌어.
아, 화신이 머리가 더러워.
네 사상이 더 더럽다. 뭔 생각하냐.
어?
아, 요즘은 점령전만 하세요? 점령, 점령전은 할만하세요?
어!
야, 나 폭발해도 안 죽는다.
끝.
와, 진짜 맷집세.
어떻게 오십 점 냈네.
그러게.
내가 정말 열심히 잡았어.
음. 아, 나 얘가 또 돌아다니느라 겁나 힘들었네, 진짜.
춤춰라! 춤춰라, 춤춰!
어, 저 입술 부러워, 은색 입술. 가자, 가자. 퍼블은 이미 났나?
Yes. <clears throat>
내가 저격수요.
아, 영 불편하네. 카드는 소리는 큰데 왜 이러지?
아, 피 개피다. 나도야, 너 또 적이다?
그러니까 이상하네.
잘 가?
너냐?
어. 좀 따끔따끔했지?
개새끼.
따끔따끔했을 거야, 아주.
뭐가 막 쏘더라. 우리 편 애들 다 어디 갔지 또?
여기서 얼까다가 나한테 이제 죽, 죽지 하나씩.
지 마스터, 마스터를 들고 싸워?
<laughs> 건방진 놈이?
지금?
어? 나 뭐지?
나 이 게임에 이제 모든 흥미를 잃어서 나도 이제 가차없이 마스터 들겠어.
<laughs> 그럼 나는 이거는 몇 년을 해도 재밌을 것 같긴 해, 나는.
음, 나는 아니야. 나도 형이 보이네?
네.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laughs>
잘못했어요.
겁나 띠껍네 저 파이어콘.
아, 감도 좀 조정해놨더니 겁나 안 맞는다.
아, 메르시 하다가 이거 하니까 힐, 힐 거리가 너무 짧게 느껴져.
그리고 너무 느리지 않냐? 아, 시스가 나 손도 못 대게 했어. 안 돼.
살리고 있어.
아자, 아자, 아자. <laughs> 나도 죽였다.
아, 그게 너야?
내 이름 뜨잖아, 너 죽으면.
안 돼!
콘 죽어. 누가 누굴 살려, 감히. 어? <laughs> 누굴 살려?
아, 아, 존나 아파.
<laughs> 살리자마자 죽었어. 어? 네. 고래 파닥이는 거 보여?
아, 진짜 아프다, 그거.
야, 나 위도우 하다 온 사람이야.
<laughs>
<laughs> 어디 쓸까, 우리 이쁜이들. 어, 근데 식물이 이기고 있다.
응.
아, 손. 아, 한 대도 못 건드렸네. 시사, 콘 잡았어?
응, 잡았어.
아, 깜짝이야. 박사네. 좀 와봐, 이 자식들아. 귀여운 자식들. 다시 한번 간다.
벨페 됐나봐.
왜? 어떻게?
도금치 박사가 그렇게 센 느낌이 안 들어.
삼십씩 달면 벨페 안 된 건데?
삼십오. 에, 음, 내가 그거 했거든.
삼십오가 달아? 공업?
데미지업.
공업한다고 삼십오가 달아? 어우씨, 야, 저 시트론. 나드가 힐해줘서 겁나 안 죽었구나. 죽어, 이 자식아.
그래, 임마.
어디서 힐이야. 아, 썩샷. 아. 자, 재밌게 한번 캐릭터를 바꿔볼까? 요번엔 뚱땡이 저격수다. 어, 근데 우리 너무 밀린다.
내가 존나 일하고 있기 때문이지.
심지어 우리가 한 명이 더 많아.
아, 힘들어.
저격이 뭔지 보여주겠어. 아까 명당. 오케이, 하나 발견.
아이, 살리려고 하는데 부활하지 말라고!
둘 발견.
<laughs> 아, 짜증나.
어디 살려. <laughs> 아이, 살리고 죽었어. 아이.
<laughs>
이럴 땐 돌격 카모를 해야겠다.
아, 쟤 오면 곤란한데. 와봐, 이 새끼야. 스카이콩콩. 어디 맷집만 세가지고. 아, 얘 탄속이 느려. 아, 데미지는 센데. 그만와. 그만와. 오지마, 오지마. 아, 잘못했어. 아, 아, 살려줘. 아, 젠장.
아, 실수가 나 죽였어.
재밌는 거 없을까? 어차피 집마당에 구 점 남았네?
피도 없고.
어, 시스 어디서 죽었어? 너냐, 이 나쁜 새끼야? 아, 저거 안 죽네. 누구냐, 나드냐? 죽은 거? <laughs> 나도 맞나 보다.
빼꼼했는데 <laughs>
<laughs> 왠지 너 거기, 왠지 거기 있을 것 같았어.
그게 맞다니.
애들이 안 보여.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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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프지 않게 해줄게. 금방, 금방이야. 옳지. 애들 어디 있냐, 다? 아, 저런데 짱 박혀 있었어? 어떻게 들어가냐? 와. 발차기! 나드, 나드 죽었다.
어딜 살려! 어딜 살려!
아자.
그렇지만 살려준다.
아, 빨리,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게임. 일 킬, 일 킬.
우리 팀은 결속력이 좋지.
님새끼 어디 팀 버프 받아놓고 팀 자랑을 해?
내가 존나 어시스트를 해주고 있거든.
아, 나, 나 뭐 맞았냐?
어디인지 모르겠지.
아자.
<laughs> 어디인지 모르겠지, 형.
아니, 봤어.
어어어어.
하지만 이겼다.
그래, <laughs> 저렇게 한번 이기게 해줘야지.
나를 버린 벌이다.
아, 우리가 버렸냐고.
야, 니가, 니가 그냥 시작했잖아, 식물로.
형이 넘어간 거잖아. 형이 넘어가진 거잖아. 우리가 버린 게 아니잖아.
아, 맞아. 닌자다, 내가 바로 이 자식아. 아, 오에영 이 소리가 그거였구나.
어, 아파. 뭐지? 뭐에 맞았지? 아, 브로콜리 옥수수.